안녕하세요. 안녕. Happy New Year. 네. 어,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제 약 두 시간을 좀 놔두고, 남, 남겨두고 있는데요. 네, 여러분들한테 새해 인사 드리려고 오랜만에 인스타 라이브를 였습니다. 어, <clears throat> 이천이십이 년 저한테는 되게 길었고 한 것도 많고 되게 의미 있는 그런, 어, 한 해였던 것 같아요. 일단 제가 전역을 했었죠. 이월 십사일에 전역을 해서, 어, 그 전부터 또 솔로 앨범을 준비해서 솔로 앨범 그레이수트를 발매했고, 그래서 음, 페스티벌 공연을 많이 하면서 미국 가서 좀 쉬고 오자라는 계획도 있었는데 스탠포드 강, 강연도 함께하게 돼서 되게 의미 있는 시간을 보냈고, 그래서 또 영국에도 갔다 오고 두바이 분수쇼 때문에 또 가고, 뭐 에스엠타운 공연도 계속하고 수원과 도쿄에서 하고 되게, 어, 재밌는, 어, 한 해였던 것 같아요. 저희, 어, 엑사세도 또 찍었었죠. 전역하자마자. 그리고 되게 한 게 많은 것 같아요. 저는 이천이십이 년 너무 만족스럽고, 어, 여러분들도, 어, 뜻, 뜻깊은 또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너무 안 좋은 일이 있었다고 생각하시더라도 또 이천이십삼 년에는 더 좋은 일만 가득할 테니까요. 여러분 뭐든지, 어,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연말에 에스엠씨유 공연을 준비하면서, 어, 지금 힙하게라는 드라마를 찍고 있죠. 네. 정말 재밌고 여러분들께서도 기대하셔도 좋은 작품입니다. 네. 빨리 촬영을 다 마치고 빨리 릴리즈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세요. 얼마 전에 또 그 밥차 커피차도 너무 잘 받아서 팬들 덕분에 너무 잘 먹었고 되게 자랑스럽습니다. 어, 네. 여러분들 한 해는 어떠셨나요? 올해는 또 저희 엑소의 십 주년이었죠. 네. 이제 곧 또 십일 주년이 되는데, 어, 여러분들 엑소를 우리가 만난 지도 십 년이 됐는데, 음, 이번 올해에는, 어, 엑소로 다 같이 만나는 일이 좀 적었지만, 어, 내년에는 네, 엑소로 좀 여러분들 만나는 일이 많을 거예요. 그리고 많기를 또 저도 바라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리고, 어, 오늘 올해가 지나가기 전에 사실 말씀드릴 게 있었는데, 어, 그 팬분들께서 우리 집 강아지 별이를 안부도 묻고 이렇게 해가지고 뭐 가끔 선물도 주시고 이렇게 해가지고 사실 별이가, 어, 얼마 전에 또 무지개 다리를 건넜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어, 팬분들한테 얘기를 좀 해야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좀 타이밍이라고 해야 되나? 항상 여러분들한테 라이브하거나 뭔가 스케줄 있을 때는 좀 행복한, 되게 오랜만에 만나고 다 시-, 신나고 텐션이 좋으니까, 높으니, 좋으니까. 그리고 저도 이렇게 좀 그래도 별이가 우리 집 가족이었는데 이 가족의, 가족을 또 떠나보낸 적이 처음이라서, 태어나서 거의 처음이라서, 어, 이거 어떻게 전해야 될지 몰라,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오늘 올해가 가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어, 말씀드립니다. 어, 별이 오래 살았으니까요. 백현이 말대로 좋은 집에서 오래 살았으니까요. 더 좋은, 어, 더 좋은 곳에 가서 행복할 거라고 믿습니다. 음, 외국 팬들은 이해를 못하시니까. 아, 그랬어요. 네, 그래서 음, 좀 마음이 아프지만 또 우리 별이의 또 행복을 빌어주면서 올해를 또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저한테는 되게 뜻깊고 솔직히 말해서는 정말 계획대로 다 된 한 해였어요. 네. 지금 네, 너무 너무 좋았고요. 이천이십삼 년 어, 엑소 돌아오니까요. 여러분들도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고, 벌써 이천이십삼 년 제 스케줄이 약 팔월, 구월까지 다 계획됐습니다. 네. 차근차근 또 잘 해보겠습니다. 엑소 앨범부터 연기, 드라마, 영화, 뮤지컬, 솔로 앨범, 솔로 콘서트, 뭐 솔로 팬미팅 다 한번 잘 해보겠습니다. 어, 한 해 동안 많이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음, 우리 엑소엘들에게도 뜻깊은 엑소와 함께해서 더, 더욱더 행복했던 한 해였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잊지 못할 것 같아요. 제가 전역한, 소집 해제한, 기다리고 기다리던, 기다리고 기다리던 해라서, 그리고 지금 너무 좋은 작품에서 좋은 분들과 함께 연기를 할 수 있어서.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은 더욱더 기억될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뭐 매년 이천이십삼 년은 다음에는 나의 해, 누구의 해 이렇게 얘기하는데, 서른 살 때부터는 이제 일희일비하지 않고 어, 좀 더 기쁘나 슬프나 의연해, 의연해지는 법을 어, 배우고 있어서 그냥 꾸준히 묵묵히 하던 대로 계속 잘 열심히 잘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Happy New Year. 新年快乐. 내년에 만나요.